안녕하세요. 레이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일곱 번째 강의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에 배울 표현은요. 무엇 무엇이 아닙니다. 뭐뭐가 아니에요. 라고 부정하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남자와 여자, 남녀를 얘기할 때는 또 어떻게 하는지도 각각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배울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문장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문장 갈게요. 첫 번째 문장은 あの人は女ではありません。あの人は女ではありません。 두 번째 문장입니다. 先生は男じゃないです。先生は男じゃないです。 자, 어떤 문장일지 하나하나 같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あの人は女ではありません이라고 했어요. 자, あの 아 뭐였죠? 코소아도 할 때 아니까 저라고 해서 人는 뭐였죠? 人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저 사람 연결해 줄 때는 の를 써서 あの人,あの人 하면 저 사람이죠. 저 사람은 이니까 あの人は 그리고 여자라고 하면 女, 女라고 합니다. 그래서 女가 아니에요 라는 표현인데요. 자, 우리는 무엇 무엇이 아니다 혹은 뭐뭐가 아니다 라고 하는데요. 이때 일본어로도 가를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일본어는 부정으로 얘기할 때는요. 무조건 では, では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뒤에는 아닙니다 라고 할 때는 ありません, ありません을 써주면 되는데요. 자, ありません 앞에 では가 오면요. 뭐뭐가 아니에요 라는 뜻이에요. 근데 만약에 가를 붙이잖아요. 뭐뭐가 ありません이라고 하면은 뭐뭐가 없습니다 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조사를 무엇을 쓰냐에 따라서 ありません의 의미가 달라지는 거죠. 됐죠? 그래서 만약에 女がありません 해버리면요. 여자가 없습니다가 돼버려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꼭 아닙니다 라고 할 때는 女ではありません이라고 해서 꼭 では를 써주셔야 됩니다. 헷갈릴 수 있겠죠? 하지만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서 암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あの人は女ではありません. 그러면 저 사람은 여자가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는 표현인 거죠. 됐나요? 두 번째 문장 볼게요. 先生は男じゃないです 라고 했어요. 자, 先生는 뭐였죠? 선생님이었고요. 선생님은 先生は 뭐라고요? 男, 男 하면은 남자라고 합니다. 남자, 그리고 남자가 아니에요 라는 거예요. 선생님 남자 아니에요. 여자예요. 이런 뜻인 거죠. 선생님이 아니다라고 할 때 우리 뭐라고 했죠? では 라고 했는데 では의 축약형, 축약형이 じゃ입니다. じゃ.
자, 그래서 では랑 じゃ는 완벽하게 똑같은 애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캐주얼하게 얘기하고 싶을 때 아니면 평소에 얘기할 때 줄여서 쓰는 표현이 じゃ입니다. 그래서 편하신 거 쓰시면 돼요. では를 쓰셔도 되고요. じゃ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뒤에 아닙니다 라고 할 때 우리 아까 뭐라고 했죠? ありません, ありません. 근데 ありません이랑 완벽하게 똑같은 친구가 ないです, ないです입니다. 그래서 뭐뭐가 아니에요 라고 하면 ありません 혹은 ないです를 써주시면 돼요. 됐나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じゃないです를 선택을 했습니다. 다시 읽어볼까요? 先生は男じゃないです. 자, 그러면 先生は男ではありません 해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완벽하게 똑같은 문장이에요. 됐나요? 자, 읽고 넘어갈게요. 뭐라고요? 先生は男じゃないです. 됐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자, 남자라는 표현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더 볼게요. 일단 우리가 방금 했던 女, 女 여자고요. 그 다음에 男, 男 남자입니다. 그래서 그냥 남녀 자체를 이야기하는 성별을 얘기하는 그 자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사람 보고 저 女, 저 뭐 男라고 하면요. 사실은 좀 약간 무례하게 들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사람을 지칭할 때는 안 써주시는 게 좋아요. 그냥 성별만 얘기하고 싶을 때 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女子, 女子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女子는 여자, 여자라는 그 여자 한자 그대로 읽으면 女子라고 하거든요. 女子. 그리고 남자도 男子, 男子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표현도요. 그냥 여자, 남자 자체를 얘기할 수 있지만 가끔 어떻게 사람을 지칭할 때 하면 좀 무례하게 들릴 수 있어서 조심을 해야 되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다 쓸 수 있긴 하지만 보통 女子, 男子라고 하게 되면요. 성인이 안 된 사람들, 성인이 안 된 이제 어린 친구들 있죠. 어린 친구들을 女子, 男子라고 칭할 때 가끔 쓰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럼 선생님 좀 무례하지 않게 쓸 수 있는 표현이 뭐가 있을까요? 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뭐가 있냐면 女性,女性 번역하면 여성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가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사람을 지칭할 때도 쓸 수 있고요. 그래서 그때는 여성이라고 할 때 女性,女性. 그러면 남성은요. 남성은 男性, 男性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 성별을 나타내는 표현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알아봤고요. 자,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 복습의 시간으로 돌아가 볼게요. 자, 우리 가장 중요한 두 문장 뭐가 있었죠? 첫 번째 문장입니다. あの人は女ではありません。あの人は女ではありません。
두 번째 문장 뭐였죠? 先生は男じゃないです。先生は男じゃないです。 됐나요? 그래서 무엇 무엇이 아니다 라고 얘기할 때는 여러분들이 ではありません 혹은 じゃないです 라는 표현을 쓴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저희는 오늘 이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